안녕하세요. 아재스TV 서울치입니다. 저는 플스포 게임 방송을 취미로 하고 있는 야근 많은 직딩이고요. 오늘은 초보분들을 위한 데바데 살인마 가이드 제삼 편 트래퍼 속칭 덫구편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고수분들이 있으면 지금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 드디어 삼 탄입니다. 살인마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고수분들이 덫구 먼저 하세요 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왜 그럴까요? 자, 방향키 오른쪽 클릭하시면 캐릭터 정보 나오죠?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이 삼십, 삼십오, 사십 렙에 뜨는 트래퍼의 세가지 전승퍽은 아주 아주 갓퍽들입니다. 범용성이 높아서 그 어떤 다른 살인마하고도 잘 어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덫구를 처음 키우면 다른 살인마를 할 때도 도움이 된다는 소리죠. 또 덫구는 기본적인 뚜벅이 스타일인데다가 덫을 까는 유형, 이 게임의 살인마의 기본적인 베이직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클래식이에요. 그래서 덫구를 많이들 추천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초보들은 돈이 없습니다. 불포는 항상 바닥을 깁니다. 지금 제 수중에 있는 돈은 사만 오천 원. 그렇게 되면 방향키 왼쪽 일일 의식 daily ritual을 항상 확인하시고, 자주 이게 리뉴얼이 될 텐데 있을 때 다 하시기 바랍니다. 꼭 하세요. 두 번 하세요. 오늘 마침 덫구 방송하려니까 아홉 번 덫으로 사람 잡으면 칠만 원 주겠대요. 지금 한 번 잡았네요. 좋습니다. 퍽은 우리는 초보기 때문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쓸만한 것들로 가시면 됩니다. 풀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기본적인 뚜벅이니까 뭐 brutal류, agitation류, 빨리 거는 거 이런 거 다 효과적이고요. 발전기 겐세이 퍽도 있으면 좋고요. 저는 부수고 눕힌 사람 찾고 빨리 걸고 발전기 살짝 방해하는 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whisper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whisper 없이 참 걱정이 되네요. 덫구 애드온은 덫 빨리 까게 해주는 장갑류 또는 전 지금 없습니다만 빈털털이라서 가방류가 있으시면 가방을 착용하시면 덫을 더 소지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말도 안되는 사기 아이템도 있는데 이게 다이아몬드 스톤 빨간색 울트라 레어 아이템은 덫에 걸리는 순간 죽게 만듭니다. 정말 아주 좋은 아이템이지만 사기급 아이템이기 때문에 예외로 하겠습니다.
많이들 제일 처음부터 할 맵이기 때문에 오토 헤이븐으로 시작할 수 있게끔 오프닝 하나 쓰고요. 아, 애드온이 너무 지금 많이 부족하네요. 잘 되려면 이 정도로는 택도 없는데 애드온이 텅텅 비었습니다. 큰일났네. 일단 호기롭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공사 년 군번인데 그때만 해도 모포 천구백육십칠 년산 모포 군대에서 한 번도 세탁을 안하고 맨날 일광소독만 하는 바람에 제가 알러지를 달고 삽니다. 군 제대 이후에. 훌쩍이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군대 다녀오셨으면 부디 양해해 주십시오. 여러분. 민방위가 끝나가는데 아직도 코가 울적울적. 이런 환절기 미세먼지 심할 때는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자, 덫구의 기본은 뭘까요? 일단 해구와 비슷합니다. 덫을 다니고 다니 덫을 주무기로 하기 때문에 열심히 부지런히 돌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모쪼록 처음 이 데바데를 접하는 초심자분들을 위한 가이드이기 때문에 아유, 긴장이 되네요. 가이드라고 썼으면 투 킬, 쓰리 킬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주로 살인마만 하다 보니까 랭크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서 사실 제 주캐가 아니기도 하고 제 주캐는 변태정구와 해그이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 보여드려야 되는데 처음 살인마 했던 추억을 떠올려서 해보겠습니다. 자, 맵 보시면 맵에 덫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저렇게 표시된 건 깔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안 깔린 덫이에요. 깔아주셔야 됩니다. 깝니다. 안 보일만한데 숲 사이, 창틀 앞뒤, 판자 앞뒤 이런데 좋죠. 그리고 빠르게 회수하고 덫 까는데 걸리는 시간도 다 이게 금이에요. 시간은 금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깔아봅시다. 까는데 중렙 이상 되면 너무 흔한 실수엔 걸리지 않아요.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동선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캐릭터는 제가 탐지퍽이 없네요. whisper가 없기 때문에 많은 고난이 예상됩니다. 여러분.
일단 열심히 가보겠어요. 동선을 최소화하면서 덫을 빨리 회수하고 빨리 깝니다. 일단 하나 발견했는데 막긴 막았죠? 막지 못하면 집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 움직임이 좋지 않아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저런 어설픈 판자 플레이는 지양해야 됩니다. 런지 어택! 알투를 길게 이러면 사거리가 길어집니다. 짧게 누르면 이 런지 어택을 제가 이해하는데 아주 오래 걸렸는데요. 중렙까지 이해를 못했어요. 알투 그냥 누르시면 거의 제자리 공격이고요. 길게 누르시면 reach가 길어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알투 길게 달리면서 그걸 런지 어택이라고 하는데 런지 어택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자, 또 덫을 깔기 좋은 데는 역시 아무래도 갈고리 주의. 꼭 굳이 여기 못, 안 밟게 하더라도 적들의 이동, 구출조가 조금이라도 느리게 만드는 효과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섣불리 다가오지 못하게 하는 거 중요하죠. 일단 두 개 정도 깔아놓고 또 세 번 걸어야 생존자가 하늘 올라가죠. 그러나 처음에 반피를 빼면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걸면 죽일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발전기를 너무 내주면 안됩니다. 일단 여러분, 일단 초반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초보 가이드이기 때문에 제가 쓰리 킬 정도만 할 수 있으면 참 기쁘겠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죠. 저기 왔어요. 열두 시 방향에 왔어요. 왔고요. 왔고요. 온 거 봤죠? 왔죠? 그 다음에 걸렸다! 아유, 도망갔어요. 일단은 잡으러 가지 않겠습니다. 잡으러 가지 않겠어요. 일단 구출주 한 명은 잡았지만 또 누가 있을지 몰라요. 일단 초고수가 아닐 땐 사실 너무 심한 캠핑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만 여러가지 저희가 인프라, 저희 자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퍽도 그렇고 아이템도 그렇고 일단 반피를 뺐으면 좋아요. 지금 반피를 뺐다. 그러면 일단 잡아볼까요? 장애물들을 부숴주고 주변에 구출주가 또 오는 것을 막아봅니다. 여기 있었죠? 여기 있었어요. 흔적이 보입니다. 걸렸죠? 걸렸어요. 그러면 이 친구를 놓고 자리에 놓고 빠르게 잡습니다. 자, 왜 내려 내렸냐? 아이고! 오호, 통제라. 자, 이 친구 잡으러 먼저 볼까요? 막으면 안 되죠? 아이고, 저 친구를 잡았어야 되는데 놓쳐버렸죠? 놓쳐버렸습니다. 덫을 먹고, 여러분 덫을 이렇게 잘 깔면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사슴 여기 있죠? 사슴퍽도 유효합니다. 아, 아까 저 친구 조금만 더 버텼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게 됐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러나 적들의 진격을 많이 저지했어요. 여러 명을 잡았기 때문에 자, 이 사슴을, 사슴이 살아났죠, 지금. 잡아봅시다. 이번에는 런지어택! 또 구했죠. 구해졌죠. 일단은 다른 친구를 잡고요. 아, 아까 로리가 아니고 걸었던 사람을 또 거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지금은 뭐 유리할 게 없어요. 집중해야 됩니다. 아직 내가 죽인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친구도 처음. 곤란한 상황입니다, 지금. 일단 발전기, 발전기를 최대한 막는데 중점을 두고요. 누가 왔죠, 지금? 여기 있어요. 로리? 가는 척 하다가 여러분, 시야를 혼란스럽게 하는 친구한테 속지 마세요. 자, 여러분 집중하시고요. 집중하시고요. 적들을 초보일 때는 혼란스러운 이 적 파티에 현란한 플레이에 속지 마시고 어떤 플레이가 제일 도움이 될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건 겐세일 수 있어요. 뭘 넘었단 소리죠. 아이템을 먹고 있네요. 아이템 먹고 있죠. 가는 척, 안 보는 척 하다가 로리가 위에서 저를 간보고 있습니다. 간보고 있는 로리. 자, 이제 시계폭은 거의 발동시켰을 것 같은데 발전기를 더 내주면 안 돼요. 빨리 지금 빨리 가고, 자, 이 친구는 집에 빨리 보내놨습니다. 집에 빨리 보내고 저 매그를 추격해야죠. 매그. 매그를 추격해야 됩니다. 집에 보내고요. 매그를 추격해야 된다.
매그는 아까 한번 걸렸었죠. 지금 잡으면 유리해집니다. 집중해서 매그를 잡읍시다. 걸렸죠, 누구? 누가 걸렸어요. 그러나 일단 매그를 잡는 게 먼저입니다. 잡았습니다. 창틀 넘을 때는 여러분 빠른 공격을 하시면 잡을 수 있어요. 기억해 두시고요. 지금 저, 저 누워있는 친구를 잡고 싶지만, 아, 마음은 잡고 싶지만 쉽진 않죠. 멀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단 빨리 이 친구 집에 보내고 부상당한 자를 추격합시다. 아이고, 이런. 아, 당했죠. 야, 당했어요. 야, 당해버렸네. 그러면 여러분 중수 이상은 저렇게 제가 딱 걸 곳을 예상해서 갈고리까지 부시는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다른 쪽에 걸어줍시다. 말처럼 쉽지 않겠지만, 자, 이제 웬만한 적수는 제거됐고 저 무시무시한 로리를 잡아야 됩니다. 침착하게 갑시다, 여러분. 아까 더 그래도 셋업 잘해가지고 나름 성과를 거뒀죠. 자, 이제 이 친구들이 있을만한데 발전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거 하나 돌아가고 있었죠. 한번 겐세에 걸어주십시다. 여기 있었어요, 마침. 이 주변에 있다는 소리죠. 자, 판자, 숲, 창틀 앞뒤 이런 데가 좋습니다, 여러분. 위스퍼가 없기 때문에 올킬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잘 된다 할지라도 일단 막아야 되는데, 아, whisper 없으면 불편합니다. 탐지퍽이 없으면 까마귀라도 하다못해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조금 불편하죠. 아무래도 숨어있으면 찾을 도리가 없어요. 집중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계속 움직이는 수밖에 없어요. 발전기를 막아야 되니까요. 우리는 남은 적은 두 명. 발전기가 예전만큼 빨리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힘을 냅시다. 힘을 내서 이것도 돌아가고 있네요. 아, 난리 났어요 지금. 이 주변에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딘지는 아무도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요. 조금이라도 신락 같은 기대를 걸며 덫을 깔고, 아, 탐지퍽이 없으면 괴롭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기는 다행히 안 돌아가고 있는 데는 회수를 해도 되겠죠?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있어요. 주변에 있어요. 아, 흔적이 있었는데 흔적이 있었는데 흔적이 금방 사라지는 바람에 추적을 못했습니다. 트랩 해체되는 소리, 트랩이 해체되는 소리가 있었고요. 이 친구들 남은 사람은 두 명. 그러나 심리적으로 제가 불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집중합시다. 집중합시다. 집중해서 깔아봅시다. 빠르게 덫을 받 깔고 풀린 것까지 회수해서 가볼 텐데, 이런 시간도 다 아까운 시간이에요. 금쪽 같은 시간. 제가 올킬을 하느냐 더 잡느냐 못 잡느냐는 정말 시간 싸움인데 열심히 쉬지 마세요. 항상 덫을 들고 있는 해그나 덫구는 열심히 움직여야 됩니다. 열심히. 발전기를 내주면 지는 거예요. 남은 발전기 두 개, 사람도 두 개. 남은 발전기 두 개, 사람도 두 명. 이 친구들 잘 보이질 않죠 지금. 그러나 이 모여있는 발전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좀 지키는데 유리합니다. 모여있는 걸 지키는 게 유리하겠죠? 열심히 움직이면 이 판은 조금 지구전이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킬을 더 딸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저쪽에 있는 걸 내주더라도 모여있는 발전기를 막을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열심히 움직입시다. 발전기가 아예 멈췄어요, 이쪽은. 그러면 아, 이게 하나 더 있구나. 아직. 빠르게 가봅니다. 빠르게 가봅니다. 개구멍 발견했고요. 이건 아마 적들도 알았을 거예요. 아까 여기구나. 자, 발전기를 막아야 되죠? 아, 위스퍼가 있었으면 지금 애진작에 다 잡았을 텐데 억울하고 원통합니다. 아까 개구가 이 근처였는데. 여러분, 나이가 들면 색적 능력, 맵 리딩 능력 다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저도 안타깝네요. 어, 그래도 잘 막았어요. 막을 수 있겠어요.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좀 약간 불의 장소에 또 깔고요. 지금 이 친구들 더 잘 보잖아요. 그러면 안 보일만한데 잡았죠. 찾았습니다. 열한 시 방향. 그러면 저희 모른 척 하겠습니다. 모른 척 하겠습니다. 모른 척 하다가 갑니다.
부수고, 그리고 저는 따라하는 척 하다가 다시 발전기를 막을 거예요. 이 근처에 있을 것 같거든요. 따라가려고 했지만 한번 근처에 다른 친구가 오지 않을까 싶어서 와봤는데 안 왔네요. 이러면 전략 미스입니다. 저기 그러나 열두 시 방향에 사람이 보였어요. 지나가는 것이. 오른쪽 방향으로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이쪽에 있죠. 부수고요. 부수고요. 덫을 밟아라. 유인했죠? 유인했죠? 밟아라. 오른쪽. 아, 왼쪽으로 하네. 자, 갑니다. 한번 맞췄고요. 자, 발전기 하나 내주더라도 이 친구 잡을 수 있으면 그 유리해집니다. 자, 침착하게 추격 상태로 오래 계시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건 이 친구가 무리했죠. 런지 어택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 달리면서 대시 어택이요. 꼭 기억하세요. 두 번 기억하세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아주 중요한 사거리 긴 공격 런지 어택이요. 자, 지하에 걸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 지하에 걸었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어떻게 할 것 같냐. 구하러 올 수도 있고 발전기를 마저 고칠 수도 있죠. 구하러 올 수도 있고 발전기 마저 고칠 수도 있고. 그러면 저는 일단 과감하게 all kill을 위해서 나가봅니다. Whisper가 있었으면 바로 잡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또 오, 구출해줬죠. 그러면 두 명이 저기 모여있다. 모여있다. 담을 넘었다. 이 친구 잡았죠? 자, 보시고, 그래, 고쳐라. 일단 무시하고, 이쪽에 또 누가 있죠? 아까 아저씨 아니구나. 없네. 자, 아, 로리 추격 잘해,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했죠. 찾았습니다. 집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나름의 지구전이었지만 발전기를 모여있는 걸 잘 방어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전기의 위치가 좋았고요. 열심히 돌아다닌 보람이 있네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남은 적은 하나. 그러나 저에게는 Whisper가 없고 아까 이 근처에 개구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더라? 여러분들이 맵을 기억 잘하시면 아주 유리한 게임인데 저는 아쉽게도 맵을 기억하는 능력이 좋지가 않습니다. 공간감이. 아쉬운 일이에요. 이 비슷한 지형이 어디 있었는데 생존자가 마지막 한 명만 남으면 해치가 열립니다. <laughs> 야, 생존자가 한 명 열리면 뭐 하던 말은 계속하겠습니다. 해치가 열리고 탈출구를 문 두 개를 열지 않더라도 그 해치로 마지막 남은 생존자는 도망칠 수 있죠. 제가 잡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분명히 아까 그런 어떤 작은 집 근처에 개구멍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아쉽게도 저는 이제 거의 사십을 바라보는 아저씨인데다가 공간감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아, 아까 그 비슷한 개구멍의 위치를 체크는 해뒀었는데 지금 찾으려니까 없었고 저보다는 생존자가 빨랐습니다. 역시 팔랭. 빨랭들이나 보라 구간들 뭐 십랭 올라가면 사실 빨랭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침착합니다. 개구멍도 미리 봐놨다는 소리죠. 금방 나갔죠. 아쉽습니다. 올킬을 노려볼 수도 있었지만 저는 지금 있는 퍽으로 위스퍼류, 위스퍼의 위대함은 한 명 남았을 때 올킬을 노릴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한 명 남았을 때는 정말 살금살금 다니시면 위스퍼 없이는 참 찾기가 힘든데 위스퍼가 있었으면 또 다를 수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뭐 그래도 나름의 소기의, 소기의 성과는 달성한 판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어디까지나 초보분들이 덫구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시작한 가이드 방송이었고요. 자, 오늘의 요점 정리. 덫을 사용하는 뚜벅이이기 때문에 부지런해야 된다. 애드온은 덫을 빨리 깔 수 있게 해주는 장갑이나 덫을 더 많이 들 수 있게 해주는 가방류가 좋다. 나머지는 뭐 알아서 쓰시라. 그러나 초보들에게는 이따위 것밖에 안 나온다. 퍽은 뭐 한방퍽이나 이런 다들 뭐 뚜벅이한테 좋은 퍽들은 다 좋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세팅해봤습니다만, 덫을 까는 건 창틀 앞뒤, 수풀 속, 판자 앞뒤, 그 다음에 갈고리에 걸었을 때 주변에 은밀한 곳. 아까 돌이켜보면 초반에 분위기가 좋았던 것이 처음에 한 명 제가 빨리 잡기도 했지만 갈고리 근처 방어 시스템이, 방어 전역이 아주 구축이 잘 됐었어요. 덫을 나름 잘 깔아둬서 딱 두 개였는데 애들이 걸리기도 하고 방어를 하는데 쏠쏠한 효과를 봤습니다. 갈고리 근처의 덫은 꼭 거기 밟지 않더라도 그 덫으로 인해서 추격대들이 이동 속도라도 좀 제한되고 움직임이 느려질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 저에겐 아주 큰 도움입니다. 초보들한테는 뭐 큰 힘이죠.
부지런하게 다니시고 처음에 오픈되어 있는 덫, 풀려있는 덫, 빨리빨리 맵에 있는 거 다 수거하시면서, 물론 동선 고려하시면서 다니시면서 까시고 좋은 위치에 까시고 계속 발전기를 기점으로 맵의 중앙에서 사이드로 돌면서 생존자를 찾아내서 추격하고 잡아내는 게 덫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초보 중수 때까지는 갈고리 한번 걸었으면 두 번, 세 번 걸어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간 반캠핑 정도 느낌? 퍽이나 애드온이 화려하게 갖춰져 있으면 걸어놓고 멋있게 추격하는 사냥 플레이도 가능하겠지만 일단 초보 중수일 때는 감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 명을 빨리 걸고 반캠핑을 비슷하게 시전하셔서 주변에 깔아놓은 덫을 이용해서 구하러 오는 추격대까지, 구조대까지 잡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투 킬이나 쓰리 킬을 노린다가 효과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재스티비 소일지였고요. 모쪼록 항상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방송, 그러면서도 건전한 재미를 드릴 수 있는 아재스티비가 되고 싶고요. 플스포 방송으로 요즘은 제가 데바데를 너무 애정해서 데바데 방송을 주로 하고, 있, 있, 하고 있습니다만 다시 또 찾아뵙고 싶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또 구독해주시면 저한테 알람 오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이럴 때 참 소소한 일상의 행복입니다. 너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데바데 초보를 위한 살인자 가이드, 오늘은 제삼 편 살인자의 기본이 되는 덫구 공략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